네, 여러분, 지금 화요일 아침 8시 반 정도 됐습니다. 8시 반이 안 된 것 같고 한 8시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요, 제가 지금 이것저것 작업을 하다가 새벽 6시에 잠이 들었습니다. 8시 정도가 됐는데요. 2시간, 약 2시간이 지났는데 잠을 자지 못하게 하려고 지금 이 등 쪽에다가요, 네, 화학무기 수포제를 갖다 계속 뿌리고 있습니다. 계속 너무 따갑고 고통스러워서 긁어서 잠을 못 자게 테러를 가하고 있습니다. 네. 피해자분들이 전해가지고 몇 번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이게 피부병인 줄 알고 피부과도 가고 그랬었다고. 네. 피부병이 아니라요. 이 화학무기의 그 수포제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약 맞으면 뭐 간질간질하고 따끔따끔하기도 하고, 모기 물린 것처럼 따갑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그 물집이 나기도 하고, 그다음에 피부에 상처가 나기도 하고요. 모기 물린 것처럼 볼록 튀어나오기도 하고요. 그게 이들이 쏘는 약품 중에 불산하고 섞는 약품 중에 수포제라고 있어요. 화학무기 중에 수포제요. 그것이 그렇게 피부를 자극을 하고 고통을 주고 결국에는 불에 탄 듯이 태우는, 몸을 태우는 약품으로 태우는 상처를 내고 물집을 내고 고통을 줘서 죽이는 화학무기입니다. 그 수포제를 뒤에다가 지금 자글자글하게 쏴가지고요. 이것이 이 알갱이가 크면 모기 물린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거보다 더 작게 여러 방, 한 10가닥, 20가닥 등에다가 어깨 쪽에다 쫙 쏴가지고 마치 등이 가려운 것처럼, 예, 그런 고통을 줍니다. 계속 뭐 참을 수 없는 고통을 줍니다. 화학무기 몸을 뭐 불에 화상 입어가지고 폭탄이 터졌을 때 화상 입어가지고 사람이 죽는 그 고통을 똑같이, 그 화상을 똑같이 구현해내는 화학무기를 수포제라고 하는데, 그걸 어깨다가 자글자글 쏴가지고요. 몇 차례 긁고 나면은 또 뿌리고 긁고 나면 또 뿌리고, 예.
지금 잠든 지 2시간이 됐는데 이렇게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정확히 기록을 남기고요. 그는 어떠한 치료도 아닙니다. 화학무기 수포제, 화학무기 테러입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 기록을 남기고 유튜브에 올리고요. 헌법재판소에 기소해서 처벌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치료도 아니고 국민들을 화학무기로 괴롭히고 잠조차 잠을 자지 못하게 하는 고문을 하는 화학무기입니다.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다른 피해자들은 이것이 피부병으로 보이게 해서 병원을 찾게 하고, 병원을 찾으면 이 테러를 그만둡니다. 멈춥니다. 약을 주고 약을 먹자마자 이 테러를 멈춥니다. 그러면 이 피해자들은, 국민들은 아, 이게 내 피부병이고 의사가 약 처방해서 약을 먹고 내가 나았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게끔요. 이 수포제 영상을 과거에 보시고 몇 분이 연락을 주셨어요. 젊으신 분도. 그래서 자기가 피부과에 갔었고 약을 먹자마자 없어졌다. 그게. 그래서 내 영상을 보니까 그게 화학무기 테러인 걸 알 수 있었고, 다른 분은 자신의 그 갖는 아기들한테도 그런 테러를 한다. 예. 이러한 그 전화를 직접 제가 근래에 다 받은 겁니다. 예, 며칠 안에. 예. 그렇게 고통을 주고 아기들한테 이걸 쏘면, 갓난 아기들한테 이걸 쏘면은 울고 난리 나죠. 물론 지지른 듯한 고통인데 따갑기도 하죠. 이렇게 잔악한, 말도 안 되는, 짐승도 하지 말아야 될 짓을 국민들에게 무차별 테러를 하고 있던 정신건강복지센터 화학무기 테러임을 여러분들이 알리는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